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 못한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왜냐? 왜 길렀냐? 항상 수염 자국이 있었잖아요. 제가 아침에 수염을 면도를 항상 하는데 이제 점심을 먹고 나면 그 영양분을 이 털들이 흡수를 해서 점심만 먹으면 이제 슬금슬금 나오기 시작하는 그런 이제 수염의 생장 속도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불편했고 면도할 때마다 피부 트러블도 되게 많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한번 길러봤는데 이게 지금 2주가 안 된 겁니다. 더 길러서 full beard 그 정도로 길러서 바버샵 가서 그 수염 다듬어 보는 게 좀 그 목표였는데, 근데 기르면 기를수록 깨달았죠. 안 어울린다. <laughs> 그래서 아무튼 내일은 <laughs> 바버샵에 가서 예전에 그 스위니 토드 이발사, 어느 잔혹한 이발사의 비밀이었나? 네, 그 영화에서 조니 뎁 형님께서 그 칼 들고, 원래는 수염 정리가 목표였는데 그 깨달음을 토대로 반성을 하면서 면도 깔끔하게 하고 머리도 제가 지금 현재 이 기장의 머리를 근 4년간 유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꿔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기회에. 근데 진짜 안 어울리나요? 근데 그래도 안경을 끼면 좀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 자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3시에 예약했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커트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저 아이비리그 그거 해보고 싶은데 그 엠자가 좀 있어가지고 커버가 가능할까요?
네. 네. 제가 약간 커버해서 커트를 해볼게요. 약간 모질이 얇은 편이라서 살짝 짧게 가되 제가 이쪽을 좀 커버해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면도 좀 네, 깔끔하게.
면도도 같이. 네, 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 유튜브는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유튜브 하고 있는데
어떤 네, 하고 있어요?
그 페이크 브이로그인데 그 가짜 직장인 브이로그라고 약간 꽁트랑 섞어서 하고 있어요.
네. 젤을 발라놓고 온포를 해서 수염을 불리는 작업이거든요.
3, 6. Arthur just singing stop. One of my fingers.
He said, well, head away, and I saw the tears fall in the place. And he turned to me and said that I'm not ashamed to show my face. But I'm going to quit. The old hometown looks the same as I step down and Papa.
와, 여기서 감네.
이제 감고 헹구는 것만 피해서. 이제 머리 말려주실 때는 그냥 다 앞으로 말려주시고 윗머리만 지금 이런 식으로 약간 제품 발라주실 때도 그냥 털어주듯이 발라주시면 돼요. 털어주듯이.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진짜 촬영까지 도와주셔가지고.
진행요원.
네, 진행 <laughs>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어울리시네, 머리.
아우, 감사합니다. 이쁘게 해주셔가지고.
이쪽에 서 계신 거 하나.
아, 네.
이거?
아, 면도가 진짜 깔끔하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그러면 제가 연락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네. 혹시 얼굴 나와도 괜찮을까요?
저 얼굴 나와도 상관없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머리를 하고 왔습니다. 저는 진짜 진짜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제가 이마도 넓고 그 M자가 살짝 있어가지고 탈모는 아니지만 살짝 걱정했는데 좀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 영상 촬영도 도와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친절하시고 바버샵에 대한 편견이 싹 사라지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아, 처음에 제가 긴장해가지고 땀도 나서 와, 그 직원분께서 그 이렇게 바람도 불어주시고 선풍기로 쐬어주시고 막 휴지로 닦아주시고 그랬는데 전혀 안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 가고 싶으신 분들 진짜 정말 친절하게 잘 해주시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바버샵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광고 아닙니다.